자, 십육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 똑같은 직육면체 두 개를 자, 일 번 그림처럼 놓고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처럼 놨죠. 그죠? 자, 그렇게 했을 때 겉넓이를 살펴보니까 얘는 오백사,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? 얘는, 얘는 오백오십이가 됐죠. 그죠? 얘 이쪽이 조금 더 많아졌, 넓, 넓어졌죠. 그죠? 자, 그랬을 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이야기죠. 자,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일 번 그림과 이 번 그림에서 각각 우리가 겉넓이가 어떻게 구해졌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그 차가 지금 얼마예요? 차가 사십팔 제곱센티미터만큼의 차가 생긴 거죠, 지금. 그 차가 왜 생겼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첫 번째. 자, 그림 일 번 봅시다. 자, 정사각형 면이 몇 개 있어요? 이 정사각형 면이 위, 위에 두 개 있죠? 아래에 두 개가 있죠? 자, 모두 몇 개가 있어요? 네 개가 있죠. 자, 정사각형 네 개. 자, 그림 일 번이에요. 정사각형 네 개. 자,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몇 개 있어요? 직사각형. 자, 보이는 직사각형. 자, 한 바퀴 휙 돌면 몇 개 있어요? 여섯 개 있죠. 그죠? 여섯 개. 여섯 개. 자, 얘네들의 합이 얼마가 된 거예요? 오백사가 된 거죠. 그죠? 자, 이 번 그림 봅시다. 이 번 그림 보면은, 자, 앞에서 보면은 직사각형 두 개 보이죠. 그죠? 자, 뒤에서 봐도 직사각형 두 개 보이죠? 옆에서 보면 왼쪽 옆에서 직사각형 하나 보이죠? 오른쪽 옆에서 보면 얘하고 얘하고 얘를 합쳐서 직사각형 한 면이 보이겠죠. 그죠? 하면 자, 밑에 직사각형 하나, 정사각형 하나. 자, 정사각형 몇 개 있어요? 두 개가 있죠. 그죠? 정사각형 두 개. 각형 두 개. 자, 그거하고 그 다음에 그럼 직사각형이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, 모두 네 개죠. 네 개. 네 개에다가 양옆에 포함하면은 여섯 개. 그 다음 위에서 본 게 얘가 두 개 있으니까 어, 여덟 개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직사각형 여덟 개. 여덟 개 그런 이야기죠. 그죠? 자, 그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자, 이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면 자, 얘가 이제 얼마가 돼요? 오백오십이가 되죠. 그죠? 자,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비교를 해볼 거예요. 비교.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자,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를 해봅시다. 자, 지금 이쪽이 사십팔만큼 더 큰데 왜 더 큰지를 생각을 해보자 그거예요. 자, 두 개씩 없애버립시다. 정사각형 두 개씩 없애버리면 이쪽에 두 개가 남을 거예요. 자, 이쪽에 직사각형 여덟 개, 이쪽에 여섯 개 있으니까 여섯 개씩 없애버릴 거예요. 그럼 이쪽에 두 개가 남아요. 아, 정사각형 두 개, 직사각형 두 개. 그 차가 얼마가 돼요? 그 차가 사십팔이에요. 그러면 직사각형과 직사각형이 조금 더 크죠? 자, 거기에서 정사각형을 뺀 거. 자, 이거 한 칸, 요거 하나가 얼마란 이야기예요? 이 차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구나 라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
되겠습니까? 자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우리는 그러면 이제 이, 그, 이 차가, 이 차가 이십사다라고 하는 걸 알았으니까, 그럼 우리가 여기 일 번 이야기에서 다시 봅시다. 자, 지금 직사각형이 이제 일 번, 일 번 이야기를 다시 살펴보면 직사각형이 여섯 개 있고 정사각형이 몇 개가 있어요? 이 두 개가 있죠. 아니, 네 개가 있죠. 네 개. 자, 네 개가 있죠. 그죠? 자, 근데 이 직사각형 하나와 정사각형 하나의 차가 얼마란 이야기요? 이십사란 이야기죠. 그죠? 이십사. 자, 그러면 직사각형은, 직사각형 하나는 정사각형 여섯 개에다가, 정사각형 여섯 개에다가 뭐 하면 되겠어요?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여섯 개가 더 들어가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얘네들과 얘네들, 즉 정사각형 열 개죠. 정사각형 열 개, 열 개와 그 다음에 얘네들 얼마겠어요? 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죠. 자, 얘네들의 합이 얼마가 된 거예요? 오백사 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. 그런 이야기죠. 자, 따라서 그러면 오백사에서 백사십사 빼봅시다. 얼마가 돼요? 삼백육십이죠. 삼백육십. 자, 따라서 정사각형 열 개는 삼백육십 제곱센티미터구나. 그런 이야기죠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한 모서리의 길이를, 한 변의 길이를 네모라고 했을 때, 그러면 네모 곱하기 네모가 얼마가 돼야 돼요? 삼십육이 돼야 되죠. 자, 다 됐네요. 그죠? 따라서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? 어, 육 센티미터가 된다. 자, 우리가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, 어, 십육 번 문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